셀프 포트레이트 이공이공은 제가 만든 두 번째 다큐멘터리입니다. 셀프 포트레이트 이공이공은 영화에 대한 얘기고, 영화에 대한 영화고, 영화 감독을 오래전 했던 주인공을 따라서 세 시간 동안 따라가는 영화입니다. 주인공 얘기일 수도 있고, 제 얘기일 수도 있고, 보는 여러분의 얘기일 수도 있고, 되게 세고 막 힘들고 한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주인공이 하는 행동들이, 그 주인공이 하는 그런 어려운 행동들을 통해서 되게 세 시간 짧진 않은 시간이지만 그 세 시간 동안에 담긴 그 사람 영상을 보면서 그 사람이 겪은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의 시간을 성공과 실패에 대한 잣대로 되게 단시간에 판단 내리는 것 자체가 조심스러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만든 저도 그 누구도 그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겪었던 일들은 백 퍼센트 공감할 수가 없으니까, 백 퍼센트 느낄 수가 없으니까, 그 사람이 느꼈던 대로 그 사람이 힘들었던 거나 뭐 즐거웠던 거나 그 시간의 무게를 오롯이 알 수는 없을 거니까. 저랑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보면 되게 많은 생각할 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정해진 직장이라기보다는 뭔가 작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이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제 나이랑 비슷한 분들이 보시면 좋지 않으실까. 되게 불안한 그런 것들이 어떤 형식으로 어떤 형태로 뭔가 답이 내려지지 않을까. 영화를 처음에 만들었더니 되게 재밌었어요. 영화제도 가고 사람들이 보고 얘기도 해주고, 친구들 찍은 건데 친구들끼리도 되게 재밌었고 좋은 추억이 많아가지고 그것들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또 영화를 만들, 만들 기회가 와가지고 이걸 또 완성하면 그때처럼 재밌을 수 있을까 하는 기-, 생각으로 끝까지 만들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완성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좀 힘들어서 당분간 안 하고 싶고, 근데 기회가 오면 또 하고 싶어요. 제작 지원 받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아, 못 해본 것도 하고, 영화 만들면서 되게 제 일이 아니었던 분야 있잖아요. 후반 작업 돈 많이 들어가고 하는 것들이 저건 내 세계가 아니구나, 내 세상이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구나 생각했는데 어, 돈 받아서 하니까 좋더라고요.
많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긍정적인 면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부정적인 면은 저한테는 아직 일어나지 않아서 제가 체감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많은 케이스가 있을 거지만 그것 또한 좀 궁금하긴 한데 아직은 저한테는, 처음 받아본 저한테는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